6월 18일 토요일 하나님의 계획과 반전의 은혜 에스더 6장 1절에서 14절 말씀. 아멘. 아, 오늘도 먼저 불어주고 하나 둘, 하나님 감사합니다.
6월 18일 토요일, 오늘도 감사합니다. 출발! 아, 여기 아니다. 안녕하세요. 759번째 매뛰기 땡큐러너 고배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저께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려고 편집을 다 하고 레코딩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한 95% 됐어요. 근데 가민 933 시계가 매물로 하나 나온 게 있어서, 아, 저 우리 형 사줘야겠다 하고서 연락하면서 그걸 샀는데 갑자기 컴퓨터에서 별안간 블랙아웃이 되더니 컴퓨터가 꺼지는 거예요. 암만 켜도 다시 켜지지도 않고 응급처치를 해도 그냥 갔어요, 저 세상으로. 아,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제 물론 자료도 자료지만 다 했는데 다시 또 해야 되니까. 엄마가 전화가 와서 아들 왜 오늘 영상이 늦어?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기다리고 계셨구나. 맞아, 한두 분 기다리고 계신 분이 계신다 싶은 마음에 또 용기를 얻고 편집을 했어요, 핸드폰으로. 아, 그냥 너무 편한 거예요. 그리고 퀄리티가 컴퓨터로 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물론 비싸게 컴퓨터를 주고 샀지만 고장난 건 아깝지만 해답은 내 손 안에 있었던 거야. 아, 그래서 컴퓨터를 뭐 마음 아프지만 보내고 핸드폰으로 편집해서 올렸는데, 형도 오늘 왜 영상 안 올라오냐고 연락하다가 제가 컴퓨터 망가진 거를 이제 알고서 노트북을 주문해서 저한테 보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앞으로 좋은 걸로 편집해 하고서 와, 너무 고맙더라고요. 이게 시계 때문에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놀라우신 계획하심 정말 놀랍습니다. 와. 아, 요즘 인스타 보니까 이제 서울 레이스 그리고 중마 JTBC 이거 오프라인으로 열린다고들 이제 많이들 올라왔더라고요. 와우, 둘기 둘기. 그래서 또 우리가 또 만날 시간이 가까워 오는구나 라는 생각하니까 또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요즘 에스더서를 읽고 있잖아요. 같이 큐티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성경이. 근데 에스더서가 참 우리 삶이랑 많이 닮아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란 단어는 등장하진 않지만 제 삶 속에서도 주님을 아버지라고 고백을 하고 있지만 주님의 등장을 그리고 주님을 너무 잊고 살고 있는 경우가 제 경우에도 되게 많거든요. 오늘 본문 6장 1절에 그날 밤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근데 그날 밤이라는 단어에서 이미 끝났어요. 상황은 바뀌었어요. 아니, 계속 에스더를 보면서 답답했거든요. 아, 모르드개가 좀 이렇게 얘기 좀 하고 좀 이렇게 시원하게 좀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왜 드라마 보면 좀 악한 자가 주인공을 괴롭히고 상황을 반전시키는 그런 게 되게 사이다라 그러잖아요. 고구마 먹고 사이다 마신다. 오늘 그게 딱 나오는데, 그날 밤, 이게 에스더가 너무 예쁜 에스더가 소원을 얘기하라 그래도 소원도 말하지 않고 너무 궁금한 거지. 그리고 파티하고 술이 취했어요, 왕이. 보통 술 취하고 그러면 자잖아요. 근데 잠이 안 오는 거죠. 그러면서 역대 일기를 읽게 하세요. 그걸 보는 순간 바뀌잖아요. 근데 이걸 다 누가 하냐고요. 누가 다 이렇게 계획을 하고 계시냐. 와, 하만이 악한 계획을 짜요. 모르드개를 아주 높은 나무에 매달려 죽게끔 하는 계획. 하지만 모든 계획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걸 오늘 본문이 속 시원하게 얘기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계획을 하고 행할 때 좋은 거를 아주 조금은 더 좋게 만들 수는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악한 것도 선하게 만드시는 분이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아주 최선의 것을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 잘 될 겁니다. 고배우 잘 될 거야. 다 잘 될 겁니다. 그죠? 예, 아, 운탄고도 20K finisher.
아, 피니셔.
아, <laughs> 많이 망가졌던데요.
그리고 몸이 좀 망가졌어. <laughs> 미치겠어, 나.
<laughs>
아하.
해피러너 올레. 아니, 어디 갔다 오세요?
Thank you runner 올레. 아, 고배우.
아, 유튜버들.
아, 유튜버.
<laughs> 유튜버들.
유튜버.
저는 샌드 닥터.
아,
왜 또 샌드락스야?
그래요.
형님 어제 영상 잘 봤습니다.
아, 고마워.
형님.
덕분에 몰든.
아, 몰든 너무 좋아요, 진짜.
재밌게 했지? 미쳤어.
형들이랑 뛴다니까 한수 형이 지금 같이 뛰고 싶어갖고 온다니까 일로 내려가면 만날 것 같아요.
와, 한수 본다.
<laughs> 한수 너무 달랐죠? 공복에 소주 빠는 느낌 댓글 엄청 올라오는데. <laughs>
아, 일단 30까지는? 일단 최대치.
안녕하세요. 혜준아 화이팅!
왜 이렇게 빨라?
오!
아니 이거.
오!
야, 이게 신발.
라더!
라더.
오!
와, 신발 뭐래 이게 막 탄성이 막.
좀 붓기 좀 안 빠졌어요?
아니, 아침에 했다니까 좀 부었어.
어? 아, 그래? 먹은 것도 없는데.
아니, 가방은 또 그걸 왜 메고 왔어?
기저귀 가방?
알아, 기저귀 가방이야. 젖병 가방.
기저귀하고 팬티 갈아입을 거. 니랑 낄 때랑 또 다른 맛이 있는데?
사실 원래 형님 좀 재미가 없어요.
아, 그래요?
나 완전 진지.
원래 형 웃기만 잘 웃지.
아, 한수.
예.
달리기에 푹 빠진 한수.
아, 너무 좋아요, 지금.
한민이 형 한수.
한민이 형 한수입니다.
와, 막시 형! 와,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화이팅!
고배우 친형이야.
그래? <laughs> 화이팅! 아니, 처음에 뭐 어떻게 말을 하냐 그러더니 말 엄청 잘하는구만.
말을 걸어, 옆에서 계속.
그래? 야, 잘하는구만. 고한수 씨.
네.
재밌지, 아침에 뛰니까.
아, 좋습니다. 처음에 바지 엉덩이 젖은 거 보고 난리가 났어요, 져갖고.
가방 대일밴드 붙여놨는데 등에다가.
이거 가방 때문에 더 잘 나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뒤에서 아, 근데 오늘 진짜 뛰기 힘든 날씨고.
야, 뛰고 나서 아, 죽이지.
아, 죽이지.
내일 교회에서 봐요. <laughs> 가요. 국수 먹으러 와요.
들어가세요. 화요일날 형수님하고 오세요.
가영님, 수고했어요.
들어가세요, 형님. 네, 들어가세요.
여럿이 또 같이 뛰니까 또 재밌지?
아, 혼자 걸을 때랑 틀리네.
그지? 아, 말하면서 잘 뛰네, 이제.
그러니까 난 말하면서 어떻게 뛰나 했는데 이게 또 하다 보니까 되는구만.
되지? 응. 오늘 운동 끝. 11.62. 형 수고했어.
고생했어.
아, 좋다. 좋지?
좋지.
그렇지. 이제 이 꾸준히 갈 수 있는 힘이 생긴 거고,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게 다 이제 계획하시는 거야. 오늘 하나님 다 계획하고 계셔. 내가 이렇게 우리가 맨날 회개하고 쓰러지고 넘어져도 묵묵히 나아갈 수 있는 힘을 다 계획하고 계시니까 오늘도 이상하게 쳐다보지 말고.
난 아직 계획을 못 받았는데 알았어, 일단 가보자.
그렇지. 그 계획이 다 하고 계심에 우리가 순종하면서 나아갑시다.
근데 너무 자주 보는 거 아니야, 우리?
좋지? 오늘도 놀라우신 그분의 계획하심에 승리하는 하루 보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야, 근데 점점 장비가 갖춰진다, 형. 허리 벨트도 그렇고 신발도 그렇고.